Whoa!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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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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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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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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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oa!
ほら、母ちゃん。
ああ、お前の名前は。
뚜싱이다.
안녕하세요. 뚜싱입니다. 태초에서부터 짧고 굵게 하나하나 영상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영상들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면 및 1번 칸 안에 도끼가 있는 게 보이네요. 요즘 게임에서는 새로운 뉴비분들을 모시려고 많이 퍼준다는데
어이가 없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팁 하나, 이건 구리블럭이라 해요. 나중에 드릴과 용광로로 구리인 곳을 만들 때 사용하니 부셔도 되지만 가는데 시간도 걸리고 부수기도 힘드니 무시하세요.
この流れなら俺チートスキル持ちだったりして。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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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는 여신을, 누구는 마법을, 누구는 스마트폰을.
당신의 선택에 도전한다. 과연.